앞에서 팔을 이용해서 당기는 것을 합니다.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해준 사람이 자세도 어정쩡하고 많이 힘이 들어가요. 뻣뻣한 사람 당기려고 그러면 정말 힘들거든요. 그래서 어떤 방법? 요렇게 일어난 상태에서 이 사람은 그냥 가만히 뒤로만 천천히 물러나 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하지 않게 와, 이 고관절이 내가 그냥 앞으로 뻗으려고 하는 것보다 이 사람이 이렇게 다리로 당겨줬을 때 훨씬 더 앞으로 나아가면서 열리는 느낌이 들거든요. 자, 그러면 이걸 딱 보셨을 때 힌트를 얻으셨을 거예요. 아, 다리찢기, 다리를 이렇게 오픈한 상태에서도 이렇게 다리를 잡고 오, 요렇게 해주면 와, 정말 좋은 스트레칭으로 쓸 수가 있겠구나. 딱 힌트가 오시죠? 그런데 지금 이 자세, 다리 오픈된 자세에서 이렇게 할 수 있을 때는 그래도 좀 골반이 세워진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펴서 가도 이렇게 늘릴 수가 있지만 허리 골반이 많이 주저앉은 사람은 <laughs> 다리를 암만 준다고 해도 잡기가 어려워요. 자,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구십 도 정도도 겨우 벌어지고 뒤로 많이 주저앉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다리를 무릎을 구부려서 이렇게 허리가 그래도 앞으로 이렇게 똑바로 세울 수 있는 상태 정도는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렇게 잡고 가시는 거예요. 그러면 항상 주저앉아서 이렇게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그 부분을 앞으로 가지면서 골반이 쫙 세워지면서 이 고관절에 탁 느낌이 옵니다. 자, 여기서 그대로 다리를 펴려고 애써 주시면 허리 골반 세운 상태에서 다리 찢기 연습해 볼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된다는 거죠.